네, 안녕하세요. 채원별님입니다. 네, 이 내용만 알고 있어도 수익을 내는 것이 아주 간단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달라진 모습을 느끼실 거예요. 네. 어, 밥 장사를 하면서 점심시간이 끝나고 저녁시간이 되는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어, 가게를 손님으로 꽉 채운다면 그 식당 사장은 고수입니다. 펜션을 하면서 성수기 때는 숙박시설이 부족하고 숙박업소에서도 최고 가격을 받습니다. 네, 시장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건 존나 간단합니다. 수요가 많으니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죠. 지금의 부동산처럼 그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때 장사가 잘 되는 것은 실력이 아닙니다. 어느 펜션이나 성수기 때는 풀방입니다. 실력으로 영업이 잘 된다고 하기 위해서는 휴가철이 끼어있지 않은 비수기, 그 중에도 평일을 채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비수기에 평일을 채울 수 있는 펜션 사장이 고수인 겁니다. 펜션을 하는 지인이 있어서 한번 놀러 갔다 왔는데 공실이 생각보다 많아서 네, 조심스럽게 얘기를 했습니다. 공실로 비워두는 것보다는 좀 파격적으로 저렴하게 해서 손님을 채우는 게 어떠냐고 했더니 금액을 낮춰서 채우면 청소하고 뭐 이것저것 고생만 한다고 그렇게 좀 싫어하더라고요. 네, 결국 그 펜션은 폐업을 했습니다. 네. 장사로 따지면 박리다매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도 박리다매로 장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빛 좋은 개살구입니다. 손님은 많아 보이지만 매출은 얼마 안 나와서 고생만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실제로 매출이 일정 매출 이상 나오지 않으면 수익이 나오지 않습니다. 임계점을 넘지 못하면 정말 뒤지게 고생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전 텅텅 비어있는 것보다는 남는 게 없어도 꽉꽉 차있는 그런 모습이 좋습니다. 돈을 주고 마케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싸게 맛있게 먹었는데 어, 서비스까지 좋았다? 그러면 그 손님은 어, 당연히 재방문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용을 들여서 블로그 에스엔에스 마케팅을 안 해도 알아서 손님들이 올려줍니다. 손님들이 홍보를 알아서 해줍니다. 부동산 고수는 어떤 사람일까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가 흔히 부러워하는 사람은 강남 아파트, 대장 아파트, 비싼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비싼 부동산이 많이 오릅니다. 그래서 많이 오르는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을 우리는 흔히 고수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건 틀렸습니다. 실투금 십억 넣고 십억을 얻는 사람과 실투금 일억만 넣고 십억을 얻는 사람, 둘 중에 누가 고수인가요? 가지고 있는 물건, 투자하는 물건만 보고 고수, 하수 이렇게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종잣돈이 많으면 비싼 부동산은 아무나 살 수 있습니다. 내가 돈이 많어. 그러면 아무나 그냥 막 사는 거야. 그냥 사고 싶은 거 막 사고. 네, 하지만 종잣돈이 없는데 어, 돈을 들이지 않고 무피로 세팅을 하거나 풀피로 세팅, 그리고 나중에 시세 차익까지 얻는 것은 아무나 쉽게 할 수 없습니다. 쉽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실투금이 적게 들어가고 임대 수익 플러스 시세 차익을 얻는다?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 네, 전세가에 매입을 할 수 있고 전세가보다 더 저렴하게 사면 매매가에 전세가를 맞추면 앞으로 입주 물량으로 역전세 리스크가 없고, 그러면 최대한 많이 담으면 담을수록 좋습니다. 신축 아파트 투자는 좋고 구억 아파트 투자는 나쁘다. 이와 같은 개념은 불필요합니다. 실투자금을 최소화해서 수익을 낼 수 있으면 좋고, 실투금이 많이 들어가면 더 이상 투자를 못한다라는 개념만 가져가면 됩니다. 사업이든 투자든 고수들은 실력이 좋아서 이기는 게임을 하지만 우리같이 평범한 투자자들은 실패의 확률이 높기 때문에 실패를 줄이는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투자금을 적게 넣고 어, 조금이라도 양으로 투자를 하다 보면 그 중에 하나 얻어 걸리는 게 바로 소액 투자입니다. 네, 그게 또 소액 투자의 매력입니다. 돈을 쫓으면 쫓을수록 오히려 돈은 도망갑니다. 쫓아가서 잡으려고 하지 말고 돈이 알아서 들어오게, 들어오게 만들어야 돼요. 네. 투자를 잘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경험을 쌓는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하다 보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많이 경험해보고 내공을 쌓으면 수익은 알아서 뒤따라옵니다. 식당을 해서 성공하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싸게, 맛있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면 알아서 수익이 뒤따라옵니다. 수익을 남기려고 음식에 계산이 들어가면 재료를 아껴 쓰게 되면 아무래도 맛이 없어지고 결과가 뻔합니다. 즉, 부동산으로 수익을 내려고 하지 말고 실투자금을 많이 넣지 않는 경험을 쌓아라. 그럼 수익은 알아서 따라올 것입니다. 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 채원별님이었습니다.